자, 화도 IC로 가고 있습니다. 배고파. 가평휴게소까지 한 27km, 26km 남았습니다. 미세먼지 많은 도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목이 컬컬한 것 같아. 공기를 내부순환을 왜 안 바꿨어?
약 700m 앞 화도 톨게이트입니다.
바꿨어야지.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먼지 많을 때는 외부 공기를 차단하는 버튼을 눌러서 실내 공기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약 300m 앞 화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약 300m 앞 춘천, 서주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화도 IC를 진입을 했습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춘천 방향인 왼쪽 방향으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서울 방향으로 가면 좋답니다. 뭐 갔다 돌아오면 되지 뭐. 시간이 있으면. 배가 너무 고프니까 안 되죠. 졸리다. 우동 한 그릇 먹고 좀 바로 또 쉬면은 잠자면 안 되는데. 다이어트 안 좋죠.
자, 전방 휴게소까지 23.8km. 오, 그러는 순간 전방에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해가
약 700m 앞 시속 100km 과속 구간입니다.
2시 방향에 해가 떠오르는데 먼지에 가려 아주 희미합니다. 산능선 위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가렸네요, 능선에. 또 여행길에 일출을 보는 그 광경은 또 이루 말할 수 없는 여행의 좋은 추억이 되죠. 여행의 기분을 한껏 높여주는 아주 좋은 풍경이죠. 독서를 안 한 지가 오래됐더니 단어 선택의 어휘력이 많이 짧아졌습니다. 네, 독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왼쪽에 해가 보입니다. 카메라에도 왼쪽 산 너머에 떠오르는 해가 보이고 있습니다. 멋지네요. 해 앞에 구름 몇 조각이 떠 있으면서 아주 운치 있는 진짜 달을 보는 듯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왼쪽 11시 방향에 해 보이시죠? 아직도 못 찾은 사람 있어? 빨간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6시 19분, 25년 4월, 오늘이 15일? 15일 맞아? 6시 19분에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저 앞에 2차선에 큰 트레일러가 있어서 1차선을 탔는데, 아, 이 아저씨가 더 느리네, 트레일러보다. 아, 진입 실패다. 아, 트레일러 아저씨가 1차선 타고 들어왔어. 이게 뭐야, 이거. 아, 저 앞에 트럭 아저씨가 너무 천천히 가고 있구만. 이 흰차 앞에 이거 검은 차에 너무 천천히 가네. 응, 트레일러 못 따라잡어, 아저씨.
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저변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아, 오른쪽에 2시 방향에 해가 보이시죠? 아, 트레일러에 가렸어. 좀 전보다 많이 밝았습니다, 해가. 아, 저 아저씨 안 되겠다. 야, 너 흰색 실선 침범하면 안 돼, 이 짜샤. 저런 애들 번호판 해서 요즘 25년 기준 안전신문고에 신고하면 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상품권. 얼마짜리? 4만원짜리일 거리 아마. 흰색 실선 침범은 4만원짜리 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어디 번호판이 보이나 가보자. 아, 뭔데?
7089? 안 보이자. 쫄보라 바짝 못 붙네. 운전기사가 쫄보야. 아, 그다음에 그렇다면은 여기서 추월을 해줘야죠. 쫙 가면서 47 라에 7089, 47 라에 7089. 발견 후 3일 내에 신고를 해야 상품권을 보내드리는데 3일 내 신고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터널 쉬어가죠. 야, 27km가 왜 이렇게 멀어? 응? 27km 너무 먼 거 아니냐? 하긴 시속 100km로 가도 27km면은 4분의 1이니까는 15분 이상 걸리니까 지금 촬영한 지 한 12분밖에 안 됐고.
도로가 재미없어서 좀 중간중간 컷을 했어야 되는데, 보통 이제 한 녹화 한 타임을 10분에서 보통 한 13분, 예, max 한 15분 정도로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그렇네요. 자, 휴게소까지 6km. 속도를 조금 더 내봅시다. 뭐야? 주유소 영업 중단. 어우, 씨, 가평 휴게소가 영업 중단이야. 깜짝 놀랐네요. 그 휴게소 딸랑 하나 있는데요, 춘천까지. 그거 영업 중단하면 안 되지. 가평 휴게소 내에 있는 주유소가 영업 중단인 것 같습니다. 주유소가. 자, 가평휴게소 2km. 오른쪽에 있는 이 호요구 이거 건물 크고 이거 뭔가 모르겠어요. 그죠? 이거 무슨 웬 사이비 집단에서 궁전 같은 걸 만드는 것 같은데, 건물은 호화로워 보이는데 글쎄요입니다. 글쎄요. 자, 그러는 순간 드디어 터널 앞에 가평 휴게소가 보입니다. 휴게소 진입하라는 거야, 들어가지 마라. X자하고 화살표는 무슨 의미냐? 응? X하고 화살표 같이 나오면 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휴게소에 왔습니다. 아우, 배고파. 가평 휴게소입니다. 가평 휴게소.
가까운 곳에 차를 주차를 하고.